핫소스!
자, 오늘은 저희가 국산 우유가 어떻게 생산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되는지를 눈으로 낱낱이 보기 위해서 한번 왔거든요. Let's go!
안녕하세요.
목장주님을 목장주님이라고 부르는 것보다 우리 밀크맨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아, 너무 영광이에요.
아, 진짜 깔끔하다.
우리나라 우유 다 깨끗해요. 그 kmilk 인증된 거 사드시면
역시 K 드라마, K 한류, K 밀크.
아, K가 우유까지 점령했네요.
아, 저기 되게 선진국이야. 줄 지켜가지고 오와열 맞춰가지고 밥 먹고 있어.
밑에 여기 엄청 깨끗해요. 지금 목장이 전체적으로.
사단장님 오신다고 하루 전에 치운다고 이렇게 되지 않거든.
네.
평소에 항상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진짜 무슨 번쩍번쩍하게 관리를 해놓으셨어요. 저 근데 질문 있습니다. 목장을 청결하게 유지하면은 이 우유 품질에도 혹시 영향이 있나요?
있죠. 우리나라의 우유 품질은 낙농 선진국 중에서 가장 하이 클래스예요.
아,
세균수는 3만 미만, 체세포수는 20만 미만이 1등급, 1등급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깨끗하게 사양관리하는 게 저희 1위죠.
와, 젖소 히딩크 그 자체네요.